설이가, 설이가 집을 나가서 근 한 달 반 만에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다리, 이렇게 다리 봐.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왔는데
다리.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동물병원 원장님께 보여드렸더니 골절은 골절이지만 그냥 놔둬도 잘 그 아물고 붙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예방주사 마치고 데려왔습니다.
아이고, 다리가 어떠세요?
오늘 아침에 상태를 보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이고, 넌 뭐 이렇게 뭘 이렇게 묻히고 다녔니?
다른 개들과도 잘 어울려서 놀고 분명히 빨리 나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그래도 많이 났어. 또 개백이도 오고. 어, 그래.
문득 예전의 일이 생각났습니다. 기백이와 누리가 성치가 않아서 읍내 동물병원 원장님을 모셔왔습니다. 눈을 씻어주고 다리를 만져주고 예방주사를 마치고 하다 보니 측은한 마음이 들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아, 음, 깡충약은 있죠?
왜 얘들은 사람 아닌 개들로 태어나서 왜 하필 이 강원도 산간 오지에서 나를 주인으로 만났을까?
그럼 내가 사람 보낼게. 음.
이 아이들은 무슨 생각하며 그 외로운 나날을 견뎌갈까? 생각은 생각을 낳고 급기야는 우주와 생명과 공평과 공정으로 확산됩니다.
이제 요놈. 음. 자, 기백이. 기백이는 골절. 골절이라는 골절.
모든 생명은 공평한가?
오, 착하다. 우리 기백이 착하다.
공정한가? 모든 사람은 평등한가?
음, 착하다.
그러기를 바라지만 안타깝게도 그 대답은 늘 아니오입니다.
그렇지. 기백이도 예방하자.
태어날 때부터 그렇습니다. 어떤 아이는 부잣집에, 어떤 아이는 가난한 집에, 전쟁의 와중에 불구로 태어나기도 하고 왕후장상의 아들로 태어나기도 합니다.
있는 것.
잘생기게 나기도 하고 추하게 나기도 합니다.
어, 눈 생겼네.
공평한 것이 있다면 누구나 반드시 멸한다는 사실, 그 어느 누구도 영생을 살지 못한다는 사실 정도일 겁니다.
음, 음, 잘한다. 기백이 잘한다. 아, 기백이 착해요.
모든 우주 존재가 다 그렇듯 모든 생명은 반드시 멸하고 만나면 반드시 헤어지고 이별하면 또 만나게 됩니다.
우리 기백이 의젓하지. 음.
회자정리, 거자필반, 생자필멸의 원칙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평등한 것이 아니라 평등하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런 차이와 불평등이 생기는 걸까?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전생의 업, 카르마, 이 한마디로 모든 불평등의 이유와 열심히 선해야 할 이유를 갈파한 오타마 싯다르타보다 논리적이고 정교한 논리를 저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괜찮아. 기백이 가만히 있어. 음,
거리를 오가는 수많은 사람들도 이런 생각을 하는 나도, 고구도, 저 기백이와 누리도, 그리고 이 산막을 거쳐간 수많은 생명들도 모두 다 카르마 인계입니다. 저 하늘은 누가 만들었는가? 저 별과 달은 누가 만들었는가? 백삼십팔억 년 전의 우주, 태초의 빛은 무엇이며 그 이전은 무엇인가?
어. 그래, 같이. 오케이.
참으로 알 수 없는 세상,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미지의 우주에서 나의 존재는 얼마나 가볍습니까?
예.
나는 무엇인가? 그냥 한 세상 왔다 돌아가면 되는 것인가?
아, 여기 살면 하나도 쉬운 게 없어.
너는 무엇이고 그는 또 무엇인가? 너와 나는 또 무엇인가? 이런 원초적 의문을 간직하면서도 세상은 존재해왔고 존재하고 있으며 또 존재해야 갈 것입니다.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를 이쁘구나. 아이고, 착하지.
앞날을 알지 못하면서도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우리는 간다. 갈 수밖에 없다.
그래, 그래, 그래. 어, 이뻐, 이거.
그것이 삶의 숙명이거늘 이 세상 모든 철학 종교의 궁극적 목표는 바로 이 존재의 이유와 지향점을 밝히는 것일 겁니다.
네 색시. 왜 그래? 소들이 왜 그래? 얘 왔다.
누리와 기백이의 진료를 보면서 드는 생각은, 아, 너희는 무슨 이유로 이 세상에 나와서 이런 인연으로 나와 만나는가입니다. 참으로 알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의 시원이 우주의 역사만큼이나 창연하다는 생각이 다소 위안이 될 뿐, 아니라면 인생 일장 춘몽, 내가 나비의 꿈을 꾸는 것인지 나비가 나의 꿈을 꾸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호전몽과 다를 바 없는 인생, 사랑과 자비, 화해와 용서가 그 대안이지 싶습니다.
넘어가자. 돌출로 가자. 아, 이 녀석.
선한 의지 호연지기 역사의식 또한 다름 아닐 것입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 이 할아버지 유튜브 봐요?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보면 어때요? 재밌어요?
네.
어, 그러면 좋아요 해요?
네, 구독 눌러줘요.
좋아요. 아, 구독 눌러줘요.
계속 눌러줘요.
아이고, 그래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면 되는데. <laughs>